배드민턴 동호인 여러분, 오늘은 제가 좀 특별한 구도죠. 이게 유튜브에 올라가면 영상이 이렇게 찔끔해 보일 텐데, 그래도 이 스트로커라는 이 판매해 먹으려고 하는 그런 속내가 조금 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도움되는 그런 내용을 한번 섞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여러분, 백드라이브하고 백클리어 참 잘 치고 싶어 하잖아요. 고 정재성 선수가 이렇게 그런 걸 물어보니까 5년 안 됐으면 백클리어나 이런 거 하려고 애쓰지 마라. 그건 시간이 어느 정도 해결해 주는 부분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했었는데, 지금 제가 생각해 보면 저도 정말 못 쳤던 사람이라고 누누이 이야기를 했잖아요. 여러분들의 스윙 연습 자체가 그렇게 잘 안 됩니다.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난타 칠 때, 난타라 표현하죠. 우리 연습공 몸 풀 때 여러분 공 오면 다 라운드로 치잖아요. 대부분 라운드로만 공을 주고받고 백으로는 잘 안 주고 잘 안 받죠. 왜냐하면 부끄럽거든요. 그런 것도 있고, 여러분들이 이 스윙이 익숙해야 되는데, 저도 못 치지만 저보다 더 못 치는 분들 이렇게 참고되시라고. 자, 여러분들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부츠 스윙. 아 더워, 아 더워, 부츠 스윙. 이거가 돼야지만 백클리어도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건 연습이 안 되면 안 됩니다. 연습이란 게 뭘까요? 익숙해져야 되거든요. 익숙. 우리 자전거 손 놓고 탁 타고 가듯이 그런 식으로 익숙해져야 되는데, 이 익숙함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여러분들 계속 이 스윙을 연습할 수 있거나 계속 해봐야 돼요. 그럼 이걸 어떻게 할 것인가? 해도 모르지. 이론적으로만 아는 거랑 실질적으로 내가 주행 감성을 알고 차폭감을 알고 골목길을 진입하는 그런 거하고 실전하고는 다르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타구에서의 그 손맛을 느껴야 돼요. 여러분, 셔틀콕 지금 남는 거 없네. 자, 여러분들이 공을 초반에, 그러니까 몇 년 차 안 됐을 때 칠 때는 다 세게 쳐요. 밀어치고 어떻게든 거기 우리 펀치 머신에다가 어떻게든 점수 높게 나오려고. 근데 잘 치는 사람들이나 코치님들이나 이 악력, 스냅, 임팩트를 아는 사람들은 잽잽 치듯이 이렇게 치죠. 그런 게 순간 템포를 뺏고 타구음도 아주 파열음도 나고 공도 깔끔하죠. 순간 가속 앞에 툭 떨어지고. 자, 그런 식으로 치기 위해서는 여러분 이 스윙을 익숙하게 해보는 게 필요해요. 이거 꼭 안 사도 돼요. 이거 악성 재고예요. 너무 안 팔려가지고 제가 지금 하나 이렇게 갖다 놔놓고 가게에서 연습하는데 이런 게 진짜 도움이 됐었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집에 줄로 매놓고 하든지 아니면 비슷한 거를 개발해서 연습하는 것도 괜찮겠죠. 또는 사라고 할 것 같으면 제가 이런 이야기 합니까? 그럼 벽치기도 좋아요. 벽치기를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자, 여러분들이 하는 벽치기는 이렇게밖에 하지를 못하죠. 또는 이렇게밖에 하지를 못하죠. 근데 우리는 백드라이브나 백클리어는 어때요? 백드라이브는 앞에서 치는 거는 그나마 괜찮지. 근데 몸에 많이 붙었을 때는 어떻게 해요? 이거 장전해서 내기가 힘들잖아요. 그럼 여기서 탁 끊어야 되거든요. 여기서 잡아줘야 돼요. 아 뜨거! 움찔 하듯이 딱 잡아주면 공이 넘어가는데, 이거를 뒤로 빼서 세게 치려 하면 공이 붙어버리거나 먹어버리죠. 그러면 이제 걸리거나 공 자체가 밀어치는 느낌으로 힘이 없죠. 드라이브상 같은 경우에는 딱딱딱 끊어치는 맛이 있어야지 스피드가 사는데, 그러니까 이 손맛, 이 끊어치는 이걸 알아야 되는데, 그건 이런 식으로 연습할 수 있어요. 이거 안 사도 되니까 여러분들이 벽치기 같은 것도 연습해도 되고, 안 그러면 이런 비슷한 류의 그 손맛을 알아야 돼요. 자, 손맛 어떻게? 자, 여러분들이 치는 건 이거야, 이거야. 근데 그게 아니고 가볍게 탁탁탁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식으로 칠 수 있어야 되는데, 이런 느낌을 찾아야 돼요. 셔틀콕이 딱 맞았을 때, 아, 얘가 들어오는 이런 맞부딪히는 반발력으로 내가 딱 잡아줬구나. 딱 잡아줘서 힘을 뻗을 때 얘가 탁 튕겨져 나가는구나. 그 느낌을 아시면 그때부터 드라이브와 백클리어가 환상적으로 나오는데, 자, 그럼 여러분들이 왜 연습이 안 되느냐? 자, 설명드릴게요. 여러분들 하라 하면 연습시키면 셔틀콕이 지금 요 방향이다, 그죠? 화면에 요 방향. 연습시키면 자기 편한 것만 해. 드라이브 연습하라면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라켓 요 면에다가 완전 백드라이브 면에다가 붙이고 막 이래 앞에서, 아, 난 잘할 거야. 이게 잘할 수 있겠어요? 지 편한 것만 하는데. 여러분들 편하고 힘 받아가지고 잘하는 스트로크는 잘해요, 평소에도. 근데 공이 그렇게 오나? 공이 몸쪽으로 온다거나 가슴 쪽으로 온다거나 이랬을 때도 공을 넘겨야 되는데, 그랬을 때는 막 이런 식으로 모션을 바꿔가면서 쳐야 되는데, 그럴 때는 힘을 못 쓰잖아요. 라켓 스윙하는 순간에 네트 아래로 콕이 꼽히니까 여기서는 이 짧은 공간 안에서 잡아주는 것밖에 못해요. 그러려면 어떻게? 힘든 어려운 그 행정의 스트로크를 연습을 해야 돼요. 근데 그런 거 안 해요, 여러분. 이거 팔아 먹어도 여러분들은 자기 편한 스트로크만 연습해요. 자, 그러면 어떻게 연습하면 되겠어요? 나 백클리어, 백드라이브 하고 싶어. 이건 많이 높이면 많이 흔들거려요. 뭐 엄청 고가가 아니기 때문에 스트로크가. 자, 그러면 나 같으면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추천해 주고 싶어요. 자, 점점점 옆으로 와. 옆으로. 왜? 이게 백클리어니까. 백클리어 못 치는 사람들 어떻게? 뒤로 먼저 가갖고, 자, 이게 콕이에요. 뒤로 먼저 가갖고, 자, 이런 식으로 대부분 치지. 이렇게. 이게 무슨 백클리어고, 진짜 백클리어는 거의 뭐 이렇게 이 정도에서 쳐야지. 이렇게 칠 수 있는 거는 몸이 먼저 간다거나 이렇게 하는 거는 정상적인 스트로크가 나오기 힘들죠. 밀어치는 것밖에 안 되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여기서 올려서 연습을 하는 거예요. 부채 스윙을. 이해되실까요? 왜? 우리가 실질적으로 백클리어를 잘 치려면 이 정도 모션에서 치거나, 안 그러면 멋있게 진짜 선수들처럼 같으면 내 몸을 지나가는 것도 팔을 뻗어서 이렇게 칠 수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와서. 그럼 이런 부채 스윙이 안 되면 안 되거든요. 자, 생각해 봐요. 여러분들 파지법이나 이런 거는 정말 공 잘 치시는 코치님들에게 교육 잘 받았을 거예요. 깊으면 깊을수록 공이 콕이 내 몸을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라켓의 파지법은 거의 이렇게 수직적으로, 면에 수직적으로 잡게 되죠. 그래야지만 부채 스윙이 나오니까요.
엄지가 어떻게 놓여지는가에 따라서 부채 스윙의 각도가 달라지거든요. 자, 이렇게 면에 대면 될수록 부채 스윙은 이렇게 앞쪽으로 나가니까 공이 아웃이 되잖아. 그러면 이렇게 되니까 라켓을 더 돌려 잡아야 되니까 어떻게? 손목이 돌아가거나 아니면 이렇게 엄지의 파지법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럼 이 상황에서 공을 임팩트 있게 쳐야 되잖아요. 임팩트. 파열하도록 쳐줘야 되거든요. 풍선을 미는 게 아니고 풍선을 터뜨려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해? 여러분들은 이러고 있단 말이야. 이러고 있단 말이야. 그럼 어깨를 쓰지 말라 해. 나는 진짜 여기다가 어디 기부스 같은 거 부목대 놔놓고 연습시켰으면 좋겠더라고, 내 스스로를. 근데 이게 말로만 안 돼요. 그러면 어떻게? 이런 식으로 뭔가를 손맛을 느낄 만한 그런 연습 도구가 필요해요. 자, 여러분들 이 스윙에 진짜 안 익숙해요. 깨작거리는 게 다거든. 이게 다거든. 안 그러면 이렇게 완전 뭐라 그러지 이런 거를. 아, 되게 힘들어 보여요. 뭐 완전 거의 뭐 포크레인 움직이듯이 이렇게 움직이는데 그런 게 아니고, 이래 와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다 이렇게 여기서 감아 돌려야 되는데, 자, 이런 거는 이런 식으로 가볍게 연습하면 돼요. 가볍게 연습하면 이 손맛이 느껴지거든요. 그 다음에 와서 여기 와서 이렇게 탁 치면 어이, 다 부서졌다. 이게 너무 오래돼서 그래요. 삭아서 그래요. 자, 이런 느낌 아시죠? 그러니까 이런 게 연습이 돼야 돼요. 야, 요거는 기본적으로 세 개가 주어집니다. 콕, 이 예비 스페어로. 그 나머지는 또 이렇게 박아갖고 하시면 돼요. 보드 붙여갖고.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런 스트로커의 그런 활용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은 잘 치고 싶어 하지만 실질적으로 해당 스트로크를 연습을 전혀 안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나 백클리어 겁나 잘 치고 싶은데 내 이렇게 허공에다만 스윙해. 공도 없는 허공에다만. 진짜 여러분들이 잘 치고 싶다면 집중적으로, 그러니까 벽을 약간 내 옆에 놓고 옆에 뒤에 놓고 이런 식으로만 이렇게 계속 벽치기를 하시는 거죠. 그렇게 하시는 분 있을까요? 없잖아. 벽치기 하려면 드라이브 앞으로만 하거나 이 앞쪽 드라이브 백으로만 연습하잖아요. 정말로 열심히 잘 치고 싶은 사람들은 백 수비 이런 식으로 해도 벽치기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진짜 잘 치고 싶다면 내가 실질적으로 못 쳤던, 너무 두려웠던 그 위치에 공을 세팅하셔야 돼요. 저는 힘들었던 게 뭐냐면 백클리어가 위쪽이 아니라 조금 낮은 거에서 어떻게 칠까? 그러면 어깨하고 온몸에 힘 들어가잖아요. 힘 들어가면 이게 안 편해요. 그러면 공이 안 뻗어. 맞는 순간에 그 소리도 달라. 이렇게 치는 소리하고 천지 차이예요. 그랬을 때 어떻게 생각하게 된 게, 아, 이 느낌 자체가 느낌을 못 찾아내는구나. 지금은 제가 공이 오는 타이밍에 악력을 탁탁 잡아주니까, 자, 이렇게 가볍게 가볍게 잡아주니까 가능한 거예요. 자, 그리고 더 나도 힘들지. 나도 이런 거 잘 모르니까. 그러면 원하는 높이에 맞춰갖고 이거를 계속 연습해 봐야 돼요. 자연스럽게. 탁탁탁탁탁탁탁탁. 물론 저는 잘 못해요. 지금 그냥 즉흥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이 영상에서 강조하고 싶은 건 여러분들이 잘 치고 싶은 그 순간 그 궤적의 스트로크에서 여러분들은 연습이 전혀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도 잘 치고 싶어 하고 손에 악력만 키우는 거죠. 그거보다는요, 실질적으로 그 공의 궤적을 만들어 놔놓고 집중적으로 그것만 연습하는 거예요. 선수들이 헤어핀 한번 잘하기 위해서 같은 공을 수천 번, 수만 번 연습하겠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안세영 선수처럼, 안세영 선수는 저는 감탄했는 게 여러분들도 그럴 거예요. 잘 보세요. 다른 선수들은 네트 그 밑에, 네트 그 하단에 떨어지는 걸 헤어핀을 그렇게 안정적으로 못해요. 자신 있게. 근데 안세영 선수는 그렇게 하기 때문에 공격권을 가져올 수 있는 거더라고요. 근데 그 연습을 얼마나 집중적으로 했겠습니까? 여러분들도 나는 드라이브, 이 백으로 오는 거 딱, 딱 끌어치고 싶어. 이런 식으로 끌어치고 싶어. 이러면 그런 공을 갖다 놓고 내가 막 장전해갖고 막 이렇게 팍 치는 게 아니고, 우리가 게임할 때는 스텝을 밟을 시간도 없을 정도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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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야 될 그런 상황이 있는데, 그런 상황을 진짜 그렇게 만들어 놓고 최소한 그렇게 집중적으로 연습한다면 여러분들이 진짜 잘 칠 수 있을 텐데, 내가 원하는 건 이렇게 팍 치는 거야 해놔놓고 그런 공은 하나도 연습 안 해요. 비슷하게도 안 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을 하면 되잖아요. 그러면 백클리어가 안 돼. 그러면 이렇게 앉아서 이 손맛을 느껴야 돼요. 손맛을 찾아야 돼요. 템포를. 여러분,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죠? 여러분들은 이런 감각 자체가 없어요. 백클리어 잘 못 치는 분들은. 왜냐하면 이 스윙에 대해서 되게 익숙하지 않거든요. 익숙하지 않고 어떻게든 이걸 빨리 회피하려고 그러고 이런 스트로크에서 계속 자기 자신을 밀어 넣으려고 안 해요. 어색한 거는 계속 시켜야 돼요. 내가 하기 싫어도. 그러면 나중에 이 공에 대해서 불안감이 없거든요. 아, 요 정도에서 요렇게 치면 탁 손맛이 나니까 행정이 안 커도 그 손맛만 느껴도 공은 어느 정도까지 날아가요. 여러분, 백클리어를 끝에서 끝까지 어떻게 보내나, 우리 동호인들이. 단지 3분의 2 지점만 보내도 어떻게든 수비가 되니까. 그 정도만 커버링을 해줘도 되니까. 근데 그런 건 요런 손맛만 딱 느낄 수 있어도 돼요. 자, 그러면 내가 좀 더 내 자신을 멋있게 트레이닝 하고 싶어. 그러면 내가 몸을 공 뒤쪽으로 빼는 거예요. 공이 이렇게 나가는 것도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근데 여기서 스윙 자체가 임팩트를 알아야 되니까 이 공을 치면 이 엄지를 어떻게 놔야 되겠구나, 힘을 어떻게 줘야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이제 느끼게 되는 거죠. 다 부사지네요.
자, 이런 식으로 이 감각을 알아야 돼요. 감각을. 공 치는 손맛을 알아야 돼요. 그러면 아, 힘을 어디에서 오다가 어디에서 딱 줘야 되겠구나, 그걸 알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정말 잘 치고 싶은 스트로크 있다 있으면 이거 지금 보상 들어온 거라 가지고 이거 줄 매져 있는 라켓이 이거밖에 없어 갖고 이거 갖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마냥 잘 치고 싶어 하시기보다는 그 위치의 스트로크를 만들어서 연습하세요.